응, 할머니다.
네, 네, 할머니 안녕하세요. 어쩐 일이세요, 할머니?
저기, 여기 있는 데서 올라오는 거, 너, 내 그 빨간 4층 건물 그거 모르지? 어디 있는 건지 잘 모르지? 그 2층에 세든 사람이 이영재 다 까먹고 아무것도 없는데 안 나가고 저러고 있다고 어떻게 해야 되니?
아, 할머니 건물이요?
응, 그런 데 건물이지. 구청 있는 데로 내려가는데, 다 내려간 선데,
네, 아, 뭐 위치는 제가 이렇게 들어도 잘 몰라가지고요. 아니, 뭐 위치는 중요하지 않고 2층 그 상가 건물이 있으신 거예요?
그 이제 4층 건물이야.
네.
근데 이제 2층에 세 들은 게 있는데 이제 다 아무것도 없어. 장사를 하는지 안 하는지 젊은 애들이 하는 건데.
아, 보증금도 다 까먹었어요?
그럼 보증금도 없고 집세도 없고 있는데 이제 아무것도 없는데 저러고 있어.
네.
근데 그거 어떻게 해야 되니?
나가라고 해도 안 나가요? 여보세요?
나가라고 했지. 그래서 네가 그거 좀 할 수 없어?
아, 제가 할게요.
네가 할 거야?
네네. 저 계약서 좀 한번 보러 갈게요, 그럼 할머니.
<laughs> 그래. 좀 그것 좀 어떻게 네가 해결해 줄래?
예, 제가 해드릴게요. 예.
언제 할래? 언제 가볼래?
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그때 좀 이렇게 가서 좀 처리를 할게요.
어,
예.
그 가볼래?
네.
그래, 그래. 그럼 해봐 그것 좀.
그 입금 내역 좀 정리해 주신 거 좀 뭐 사진으로 찍어 주시든 저한테 주시면 되고요.
그건 난 할 줄 모르고. 그럼 내가 그걸 다시 적어서 줄까? 한 1년치 거를 적어서 줘?
네네. 네네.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어?
네네.
그러면 네가 언제쯤 올래?
네, 여보세요?
예, 사장님 되시나요?
네, 어디세요?
예, 저는 요 그 사용하시고 계시는 곳 2층 그 임대인 대신 전화드리는 건데요.
아, 네네네.
네, 제가 그 할머니 제가 손자입니다.
아, 네네네.
예, 그래서 제가 오늘 할머니한테 연락을 받았는데 지금 2021년 10월부터 계속 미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
네. 네네네.
그래서 지금 뭐 6개월째 미납인데 뭐 이게 지금 뭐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건지 좀 알아보려고 전화드렸습니다.
네. 아, 먼저,
여기 임대인 쪽이에요. 임대인 대신 나와 있어요. 안녕하세요.
아, 다음 주까지는 될 것 같아요.
네, 네.
네.
그 원상 복구하고 저희가 이게 확인을 해야 되니까요.
네네.
원상 복구하실 때 이 번호로 좀 연락을 주십시오.
네. 아, 네, 그럴게요.
예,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두둥.